와, 이깔나지. 부추전. 부추전.
이거 여기 세진이랑 <laughs> 슬기가 한 입씩 먹었고요. 이거는 진짜 부침가루가 없고 그냥 <laughs> 완전 그냥 부추를 엮어서 만든, 간장도 안 찍고 아무것도 안 찍고. 와, 맛있다.
아, 이게 이렇게 맛있는데 군만두는 얼마나 맛있을까?
근데 부추전 하나 더 시켜도 되겠다 진짜.
그래, 그래.
되게 소화 잘 돼 진짜. 쑥쑥 들어가는 맛 진짜 맛있다.
내가 몇 곱절 더 먹겠다.
<laughs>
한 맛있어, 이건.
진짜 10장도 먹겠다 진짜 진지하게.
지금 사장님
흐름 끊기기 딱 전에 시키면 되니까.
국수에다가도 먹고 싶다. 진짜.
그니까 김치 많이 주셨으면 좋겠다. 야, 냄새 봐.
도란.
미쳤어. 맛있겠다.
아, 그래요? 아, 그럼 이거
제가 갑자기 나왔네요. 제가 지금 <laughs> 마이크를 달고 있는데 제가 저게 실수였죠. 저렇게 저게 이제 마이크를 조금, 예, 잘 먹겠다고 하고 있고요. 지금 <laughs> 국수를 먹고 있네요. 어쨌든 간 마이크 녹음을 처음 해보는 거였는데 안 돼가지고 제가 지금 따로 화면 보면서 <laughs> 후시 녹음하고 있습니다. 우선 여기 국수 진짜 맛있어요. 지금 표정 <laughs> 보이시죠? 엄지척 엄지척 하고 있고요. 와, 이게 진짜, 와, 이게, 와, 부추면이 와, 진짜, 와, 저게 진짜 너무 깔끔하고 진짜, 와, 김치랑 싹 먹으면 간이 진짜 미쳤거든요. 저건 이제 비빔국수예요. 그래서 딱 싹 젓가락에 말아가지고 먹고 있는데, 와, 진짜, 어머. 그리고 저게 이제 비빔에 같이 올려주는 콩나물 그런 건데 간이, 와, 정말, 만두 자랑을 하고 있네요. <laughs> 그래서, 아, 저 진짜, 아까 안에가 부추처럼 되어 있어요. 당연히 부추겠죠? 부추 만두니까. 진짜 맛있고. 와, 저거 진짜, 와, 역시 저렇게 한 입 가득 싹 먹어줘야 정말 맛있고, 딱 살짝 짤 때 느끼부리한 이렇게 만두로 입가심. <gasps> 많이, 어우, 많이도, 야, 먹네요 진짜. 근데 이게 저렇게 돌돌 딱 해서 딱 면이랑 부침개랑 한 입 가득 먹고 김치로 매콤함을 싹, 그 다음에 비빔국수를 싹 하면 정말 맛있겠네요. 전날 그리고 살짝 살짝 비가 추적추적 내렸어요. 그러니까 진짜 부추전이랑 진짜 딱 뜨끈한 국물이랑 조합이 정말 장난 아니었거든요. 지금 너무 맛있어하고 있는 표정이고요. 야, 아까랑 뭐야, 이거 똑같은 거 아니야? 이거 만두를 다시, 오, <gasps> 육즙 흐른 거 보셨어요? 와, 진짜 너무 지금은 또 욕심부려서 비빔 <laughs> 국수랑 만두를 싸서 같이 먹고 있는 것 같아요. 저는 진짜 이게 진짜 맛있었던 것 같아요. 이게 그 만두가 살짝 느끼한데, 달걀을 먹네요. 또 이번에는. 항상 근데 제 유튜브엔 달걀을 제가 먹는 영상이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. 친구들 거를 거의 뺏어 먹는. 이거는 이제 이 비빔 국수 다 먹은 그릇에 부침개를 싹 넣어가지고, 이야. 와, <laughs> 뭐야 방금. 와, 진짜, 와. 휴지로 이제 딱 조금 마무리를 하는 것 같아요. 예, 아니네요. <laughs> 마지막 딱 한 입을 먹으려고 하는데 이제 딱 순간적으로 소름이 돋죠. 아, 마이크, 아, 소름. <laughs> 아, 진짜. 박수.